예레미야 34장 말씀을 읽는 날인데요. 때는 언제나 시드기야 왕이 다스리고 있는 때입니다. 그래서 유다의 말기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 아니한 1절부터 7절까지의 내용은 이 시드기야를 향한 마지막 경고의 메시지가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달이 되는데, 당시에 시드기야 왕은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에 순복하는 것이 살 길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번성을 누릴 수 있도록 하시겠고, 때가 되면 그 백성들을 다시 그들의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시겠다 하시는 약속을 건네주시지만, 이 말씀은 당시 시드기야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을 반대하고 바벨론을 대적하기 위해서 애굽 나라와의 동맹을 끊임없이 추구했습니다. 애굽과의 동맹을 통해서 바벨론을 이겨나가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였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향한 정면적인 반대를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 마지막 왕에게 마지막으로 살 길을 알려주면서 이것을 따르지 않는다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다시 한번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1절부터 7절까지 그 내용이 주어지고 있어요. 1절 한번 가서 잠시 보십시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모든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여러 번 우리가 함께 얘기하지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세 번에 걸쳐서 공격을 하는데 이것은 마지막 3차 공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가 떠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위기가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불성곽이 돼서 그 백성들을 지키실 때는 세계 어떤 강력한 나라도 그 나라를 넘볼 수가 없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말씀을 떠나는 순간 하나님의 보호는 거쳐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누렸던 안정과 평화와 자유라고 하는 것을 결국은 스스로 거역하고 떠남으로 말미암아 그 보호막을 거두어 버리게 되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죠. 그래서 당시에 이 왕 그리고 모든 군대 또 그 제국에 속해 있는 모든 나라의 백성들이 이 예루살렘과 성읍을 공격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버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라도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다면 너 시드기야는 포로로 끌려가겠지만 거기서 처참하게 죽음을 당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길이 있다. 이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죽게 될 때에 그들의 후손들을 통해서 편안한 죽음을 맞게 할 것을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데 이 시드기야 왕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드기야 왕이 마지막에 하나의 펼친 하나의 계약이 있었는데 그 계약이 뭐냐면 종들로 삼았던 이 유다의 백성들을 놓아주는 계약을 세우게 됩니다. 좋은 뜻으로 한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혹시나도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를 풀어주지 않겠는가 하는 이런 기대를 가지고 계약을 맺었는데 그 계약의 내용은 좋은 계약입니다. 성경에 근거한 계약이었어요. 구약의 모세 율법을 통해서 주었던 안식년을 맞게 될 때에 부득이하게 종들이 된 자신들의 민족들을 해방시켜 주는 그런 계약을 맺은 것입니다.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8절 이하로부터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8절에 한번 가서 보시죠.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자유의 내용은 13절 가서 보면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신지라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렇게 말했다. 그 내용이 쭉 소개가 된 14절 보면요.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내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7년 되는 해 그를 놓아줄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 명령을 하신 겁니다. 그들이 400여 년 이상 종살이를 하면서 그 종살이의 서러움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같이 애굽으로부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6년 동안에는 그들이 부득이하게 종으로 있다 할지라도 제7년 안식년이 될 때에는 그들을 놓아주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한 말씀을 순종하겠다고 시드기야와 모든 당시의 백성들이 계약을 세우는데요. 그 계약을 세울 때 어떻게 세우느냐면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18절 가서 한번 보시죠. 18절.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표현했죠. 19절 가서 보십시오. 그 송아지 두 조각 사이에 지난 유다 고관들, 예루살렘 고관들, 내시들, 제사장들, 이 땅 모든 백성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당시에 계약을 맺는 하나의 방법이 이런 것이 있었어요. 옛적에 그들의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도 창세기 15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이 짐승 사이를 쪼개고 그 사이를 지나가게 하는 겁니다. 이 당시에 어떤 조약을 세우거나 계약을 할 때 많이 사용했던 그런 계약의 방법이었습니다. 짐승을 반으로 쪼갠 다음에 그 사이를 지나간다라는 것은 이 계약은 반드시 지킨다는 겁니다. 생명을 걸고 지킨다라는 거죠. 짐승이 갈라져서 죽음을 당한 상태로 있는 그곳을 지난다는 것은 그 계약을 어기고 깨뜨린다면 바로 깨뜨린 자에게 그러한 죽음이 임할 것을 맹세하면서 거는, 맺는 계약입니다. 생명의 조약이에요. 생명의 계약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그들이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겠나이다. 이렇게 계약을 맺었어요. 그 계약의 내용은 바로 안식년 제도를 따라서 우리의 종된 민족들을, 사람들을 풀어주겠다고 하는 그러한 내용을 한 것입니다. 계약 자체는 잘한 것이에요. 그런데 처음에는 이 계약을 지키는데 모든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그 일들을 순복합니다. 왜 순복하느냐? 자원한 마음으로 순복했다라기보다는 그렇게 계약을 했기 때문에 순복하는 것이고 그 순복이 하나님의 눈치를 보기 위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10절 가서 보면 이 계약에 가담한 고관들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다. 근데 이러한 순복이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편하게 종들을 부려먹고 살았던 사람들이 이렇게 놓아주게 되니까 그들이 편하지가 않은 것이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잠깐 지킨 듯 하다가 다시 본래대로 노비를 다시 삼는 악행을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11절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일시적으로 뭔가 좋은 일을 해보려고 하지만 그게 오래가지 않아요. 왜요? 마음에 진정한 돌이킴이 없는 겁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잠깐 그렇게 하는 표를 나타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시에 대해서 깊이 책망하시는 말씀이 나타나는 것이죠. 17절입니다. 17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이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일시적으로는 순복하는 듯 했지만 결국은 실행하지 아니하였다고 하나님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그 다음 표현 보세요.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의회적인 표현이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들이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보호막을 떠나게 됨으로써 그들을 괴롭히는 세력들을 자유롭게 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칼과 전염병, 기근에게 자유를 주겠다. 그렇게 되면 어떤 결과가 따라올 것인가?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17절 끝부분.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어지게 할 것이다. 흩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20절 가서 보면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길 것이다. 그래서 그들의 시체가 짐승들의 먹이와 밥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22절 끝절 가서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끝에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보호막, 자유라고 하는 그 테두리 안에 머무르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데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오히려 대적들에게 자유를 주어서 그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 벌하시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자유를 누렸던 것을 다 스스로 팽개쳐 버리게 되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야고보서 2장 12절 말씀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자유의 율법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유를 주는 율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그 말씀 안에서 거하는 것이 진정한 자유라고 하는 겁니다. 그 자유를 팽개치고 그 계명이라고 하는 망대를 다 벗겨내버리면 그들의 모든 보호는 다 사라져 버리게 되고 오히려 그들을 괴롭히는 세력들을 자유롭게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심판을 당하게 되는 직접적인 원인은 계속적으로 살펴본 대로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죠. 그들의 마음이 편의함과 재물에 눈이 멀어있기 때문에 그들의 형제들이 종된 것을 풀어주지 않는 것이죠. 자신들이 또다시 이 노비가 돼서 종살이 하는 것에 대한 고달픔을 그들이 깊이 느껴보고 또 맛보아여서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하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 생활로 70여 년 동안 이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 그분의 품을 떠나지 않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유로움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멍에처럼 여기고 괴로움처럼 여기고 그것을 하기 싫은 것처럼 여기는 것보다 그분의 말씀 안에서 거하고 그분의 품에 거하는 것이 진정한 보호와 평안과 안전과 참된 자유를 얻는 길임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죠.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죄의 멍에로부터 자유하게 해주셨습니다. 사도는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라. 이 종의 멍에를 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그분의 마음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분의 말씀에 반응하지 않는 것이 곧 다시 종의 멍에를 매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가르쳐줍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이 새벽 시간에 읽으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의 품에 있겠습니다. 주님이 하시는 말씀에 제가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제게 진정한 자유요, 진정한 평화요, 진정한 안전임을 고백합니다. 주신 이 하루 하나님 앞에 그러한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참된 자유를 빼앗기지 않고 그 자유를 누리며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에게 생명과 호흡을 허락하셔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저희들 말씀 듣는 자로 이 하루를 받아 또 시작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잠깐 눈치를 보면서 하나님 기뻐하신 일들을 계약을 하면서도 정작 그들의 근본적인 마음이 하나님 앞에 돌아서지 아니하므로 또다시 옛적에 편의했던 방식을 추구하여 하나님의 계명을 거절하고 거역하게 된 유다 백성들에게 그들을 괴롭히는 세력들에게 내가 자유를 줄 것이다. 너희가 한번 종살이를 다시 한번 살아봄으로 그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를 깨달을 것을 하나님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않는 것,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날마다 그 말씀에 반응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저에게 참전한 안전이며 보호처며 우리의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는 길임을 다시 한번 배웁니다. 그리스도 안에 저희를 자유케 하시니 귀한 은혜를 값없이 받았사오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기 위하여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품 떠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멀리하지 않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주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모든 종들을 용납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더해 주시며 이 하루 동안 주신 말씀 마음에 간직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